여러분 안녕하세요. 빙엑스 가입부터 수수료 거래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물 거래할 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주의사항도 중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따라하시다가 잘 안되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화면 상단에 카톡 ID 추가하셔서 질문해주시면 24시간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선물거래 가입부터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빙엑스에서는 신규 가입자 3만원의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지금 가입하면 공짜로 3만원으로 베팅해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서두르세요. 자, 그러면 회원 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댓글란을 눌러보면요. 여기 가입 링크가 보이죠? 이걸 눌러서 들어갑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거래 수수료를 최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입 링크 눌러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회원 가입창이 이렇게 나옵니다. 제일 먼저 주의하셔야 될 건 여기 맨 아래 구글로 계속하기 이 버튼으로 가입하시면 절대 안 돼요. 수수료 할인 혜택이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제법 많습니다. 염두에 두시고요. 위로 돌아와서 여기 이메일, 휴대폰 가입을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저는 이메일로 회원 가입을 해볼게요. 저는 미리 입력을 좀 해뒀고요. 여기 사용하실 이메일 주소를 적고 아래쪽에 비밀번호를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referral code가 CA5JPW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아래쪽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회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퍼즐을 맞춰줍니다. 빈칸에 넣어주세요. 조금 전에 입력한 이메일 또는 휴대폰으로 인증번호 6자리 숫자가 날아옵니다. 그걸 보고 그대로 적어주세요. 다시 Claim Reward 버튼을 눌러줍니다. 인증이 됐죠? 이러면 계정 생성이 끝난 겁니다. 이제 계정 생성 끝났으니까 이제부터 KYC 본인 인증을 해볼게요. 이제부터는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빙엑스 어플을 설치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 또는 앱스토어를 켜세요. 저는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겠죠. 검색창에 빙엑스를 검색해줍니다. 이런 로고가 보이죠? 이게 빙엑스 거래소예요. 설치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설치가 다 됐으면 열기 버튼을 눌러서 실행해주세요. 그 다음 로그인 버튼을 찾아서 눌러줍니다. 이어서 조금 전에 가입했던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시 한번 퍼즐을 맞추고요. 인증번호 6자리 숫자를 다시 넣어줍니다. 로그인이 완료됐고 이제 KYC 본인 인증을 해볼게요. 왼쪽 위에 편지봉투 모양을 누르고요. 여기 아래쪽에 Verification 이걸 눌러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개인 인증, Verify 버튼을 눌러주세요. 위에 있는 개인 인증에서 Verify 버튼을 눌러서 들어갑니다. 들어오면 사는 지역이 어딘지 물어봅니다. Other 선택하고요. Continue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 Continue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신분증 선택 화면이 나옵니다. 여권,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셋 중에 어떤 걸 선택해도 5분 안에 처리가 되니깐요. 지금 가지고 있는 가장 편한 걸로 해주세요. 신분증 앞면을 이렇게 화면에 잘 나오게 해서 촬영 버튼을 눌러줍니다. 여기 제출 버튼을 눌러서 제출할게요. 그 다음에는 얼굴 촬영을 합니다. 동그란 프레임에 얼굴을 잘 대고 촬영을 해줍니다. 촬영이 완료됐습니다. 지금 심사 중이고요. 이 상태로 한 2분 정도만 기다리면 결과가 나오거든요. 자, 이제 빙엑스 어플 메인 화면으로 나온 다음에 왼쪽 위에 사람 모양 아이콘 프로필을 누르고 들어간 다음에요. Verification 다시 눌러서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 녹색으로 Verification Successful 이렇게 뜨면은 KYC 인증이 완료된 겁니다. 빙엑스 거래소의 모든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잘 사용하시기 바랄게요. 이번에는 업비트에서 빙엑스로 출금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업비트에서 빙엑스로 바로 출금을 하시려면 100만원 이하의 금액만 가능합니다.
그러면 출금을 해볼게요. 아래쪽에 입출금 탭을 누르고요. 여기 매수한 코인이 보이죠? 이걸 눌러볼게요. 그 다음에 출금하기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줍니다. 네트워크 확인 한번 누를게요. 출금 수량을 최대로 누르면 수수료로 한 개가 빠지고 선택이 됩니다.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네트워크 다시 한번 확인 눌러줄게요. 자, 이제 받는 사람 주소가 나오죠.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빙엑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빙엑스로 와서 입금 주소를 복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에세트 자산 버튼 눌러주시고 deposit 입금 버튼을 누릅니다. 약관동에 눌러주시고 여기에 코인을 검색하고 선택해줍니다. 네트워크 선택하고요. 이게 업비트에서 사용하는 네트워크예요. 그 다음에 get address, 주소 받기를 눌러줍니다. 자, 주소가 나왔죠? 자, 이게 주소입니다. 여기 보이는 복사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복사가 됐습니다. 이제 업비트로 다시 가볼게요. 업비트로 와서 여기 받는 사람 주소에 조금 전에 빙엑스에서 복사해둔 코인의 주소를 붙여넣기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약관 동의 버튼을 체크하고 출금 신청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게 보이스피싱 확인을 하는 메시지가 나오는데 아니요 눌러주세요. 출금 신청 주소랑 수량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네이버와 카카오톡 중에 본인이 편한 방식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카카오톡 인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카카오톡으로 가볼게요. 카카오톡으로 들어와 보면 이렇게 지갑으로부터 메시지가 와 있습니다. 여기서 서명하기를 눌러서 인증을 진행해주시면 업비트에서 출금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서명하기 눌러서 인증을 진행해주세요. 이 채널 인증을 각자 하고 나서 업비트로 돌아와 보면 이렇게 출금 신청이 정상 완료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제 이 메시지를 확인하고 나서 약 5분 정도 후에 빙엑스 거래소로 가서 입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빙엑스 거래소로 와서 내가 조금 전에 보낸 코인이 맞게 입금이 됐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에세트 자산 탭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펀드 탭을 눌러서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 코인 입금은 된 것 같은데 몇 개인지 확인이 지금 안 되죠. 여기 눈 모양 이걸 눌러주면 지금 입금된 수량이 확인이 됩니다. 이러면 우선 입금은 제대로 된 겁니다. 이제 입금된 코인을 매도해서 USDT 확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에 보이는 convert 이 버튼은 웬만하면 사용하지 마세요. 이거 수수료 많이 듭니다. 직접 매도하고 USDT 확보하는 게 제일 좋아요. 여기를 눌러서 TRX USDT 마켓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죠. 눌러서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왔습니다. Spot TRX USDT 마켓이에요. 이게 TRX 팔아서 USDT 확보하는 마켓이라는 소리입니다. 반대로 USDT로 TRX 살 수도 있고요. 여기 셀 판매 버튼을 누르고요. 마켓 시장가 버튼을 체크합니다. 갖고 있는 수량 100% 눌러서 sell TRX 버튼을 눌러줍니다. 확인 누를게요. 자, 이제 매도가 완료됐습니다. 여기 에세트 자산 버튼을 한번 눌러보면요. 내가 갖고 있는 TRX 모두 팔렸고 이제 USDT가 확보가 됐죠. 자, 이제 이 테더를 가지고 선물거래나 현물거래 투자를 빙엑스에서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잘 사용하시기 바랄게요. 자, 이번에는 빙엑스 거래소 선물거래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담보금으로 사용할 테더를 펀딩 계좌에서 선물 계좌로 옮기는 겁니다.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아래쪽에 에세트 자산 탭 가서요. 그럼 여기 트랜스퍼 이체라는 버튼이 보입니다. 눌러볼게요. Fund account funding 계좌에서 perpetual 선물 계좌로 이렇게 설정이 돼 있는데요. 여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선물 계좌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 우리가 어디로 돈을 보내는지 결정도 해야 하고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 이 부분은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선물 마켓이긴 한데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우선 이 스탠다드 퓨처의 경우는 주문을 낱개로 내는 방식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1000달러어치 롱을 잡은 상태이면 1000달러짜리 포지션이 있겠죠. 이 상태에서 내가 1000달러짜리 롱을 한 번 더 잡고 싶어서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1000달러짜리 주문을 내면 원래 같으면 합쳐져서 2000달러짜리 포지션이 되어야 되는데 포지션 창에는 1000달러짜리 두 개가 생성이 되어버립니다. 합쳐지지 않고요. 그래서 내 개별 주문 하나씩 관리하기에는 이 스탠다드가 괜찮을 수 있어요. 합산이 안 되니까. 그렇지만 주문한 개수가 많아지면 나중에 너무 많아서 관리가 좀 불편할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수수료도 무기한 perpetual에 비해서는 스탠다드가 아주 조금 더 비싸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이 perpetual 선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바이낸스, 바이비트 이런 데서 사용하는 무기한 선물과 같습니다. 우선 그렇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perpetual 여기를 선택하고 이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펀딩 계좌에서 무기한 선물 계좌로 USDT 테더를 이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랜스퍼 눌러주세요. 이체가 완료되었습니다. 선물 계좌로 이체도 했으니까요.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 숏 포지션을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트레이드 이 마크를 한번 누르고요. 만약에 현물로 되어 있을 경우 이걸 선물로 바꿀게요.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죠. 퓨처 선물을 눌러줍니다. 선물 마켓에 들어오면 위쪽에 perpetual, 무기한과 스탠다드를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이 둘 중에서 저희는 perpetual 무기한을 해보도록 할게요. 대부분의 유저들이나 유튜버를 비롯한 인플루언서들이 perpetual 쓰기 때문에 저희도 오늘 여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아래쪽에 isolated라고 적혀있는 이 화살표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크로스 교차와 isolated 격리가 나오는데요. 이 두 개의 차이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한마디로 담보금을 어떻게 걸어서 선물 거래를 할 거냐의 차이입니다. 크로스 교차는 선물 지갑에 들어있는 모든 돈을 담보금으로 자동으로 사용을 합니다. 반면에 isolated 격리는 선물 지갑에 얼마가 있던 간에 처음 내가 포지션을 잡을 때 사용하겠다. 그때 제시한 그 돈만 담보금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격리보다는 교차가 청산 가격이 널널한 편이겠죠. 아무래도 선물 지갑에 있는 모든 돈을 담보로 사용하니까요. 그렇지만 만약에 내가 숏 포지션을 잡았다 치고 내 예상보다 그 상태에서 비트코인이 말도 안 되게 많이 올라서 교차든 격리든 둘 다 청산되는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럴 경우 교차는 지갑에 들어있는 내 돈 모두 사라지고 격리의 경우는 내가 담보금으로 제시했던 그 금액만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 100달러 이상 들어있었다면 뭐 100달러 이상이 청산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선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격리를 선택하셔서 포지션별로 담보금을 따로 관리하는 방법을 우선 배우시는 게 자산 관리 능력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따라서 저희는 오늘 격리를 선택하고 OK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5x 3x라고 적혀있는 레버리지 화살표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레버리지를 우리가 여기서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걸 변경하기 전에 레버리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해를 좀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표를 한번 보고 갈게요. 만약에 우리가 지금 지갑에 1000 USDT, 1000달러가 선물 지갑에 들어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한 배 레버리지로 숏 포지션을 잡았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픈할 수 있는 포지션의 규모는 한 배니까 곱하기 1이 돼서 1000 USDT만큼의 규모로 포지션 오픈이 가능하겠죠. 만약에 근데 이 상태에서 1000 USDT 규모로 숏을 잡았는데 가격이 100%, 2배가 오르면 청산을 당하는 겁니다. 숏이니까 가격이 오르면 청산 당하죠. 근데 이제 2배 레버리지로 숏을 쳤다고 가정을 하면 지갑에 있는 1000달러의 2배를 곱해서 2000 USDT만큼 포지션을 열 수 있는 거죠. 대신에 가격이 50%, 약 1.5배만 올라도 포지션이 청산되는 겁니다. 아래에 있는 3배는 3배니까 3000 USDT 잡을 수 있고 이럴 때는 이제 33% 오르면 청산당하는 거죠. 극단적으로 100배 이렇게 가져갈 경우 포지션을 1000 곱하기 100이 돼서 10만 달러 규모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대신에 1%만 가격이 올라도 청산을 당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각종 수수료율이 들어가면 지금 여기 적혀있는 비율보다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청산되고 합니다. 그렇지만 우선은 이 비율로 이해를 해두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돌아와서 포지션 레버리지 설정해 볼게요. 롱은 5배, 숏도 5배 정도로 우선 맞춰 놓도록 하겠습니다. OK 누를게요. 자, 다음으로 모드를 한번 볼게요. 여기 헤지라고 적혀있는 부분에 화살표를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헤지 모드와 one-way 모드가 있습니다. 이 둘의 차이를 설명해드리면요. 헤지 모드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1000달러어치 롱을 잡은 상태에서 500달러어치 숏을 잡으면 1000달러어치 롱과 500달러어치 숏 포지션이 공존하는 걸 말합니다. 반면에 아래쪽에 있는 one-way 모드를 했을 경우 우리가 1000달러어치 롱을 잡아둔 상태에서 500달러어치 숏을 잡으면 롱 포지션 1000달러 중에 500달러만큼 차감이 됩니다. 그래서 500달러 롱만 남아있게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one-way입니다. 롱과 숏 중 하나만 존재하게 되는 모드를 말해요. 이거는 공존할 수 없어요. 저는 주로 이 one-way를 쓰는 편인데요. 사실 어떤 걸 하셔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우선 오늘은 one-way 누르고 OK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으로 중요한 개념 중에 주문 단위 개념이 있습니다. 여기 USDT 옆에 화살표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BTC 수량 단위가 있고요. 아래쪽 쪽에는 USDT 단위가 있습니다. 이 둘의 차이는요. 먼저 만약에 우리가 BTC 단위를 선택하고 수량에 0.001을 넣고 포지션을 열게 될 경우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약 6만 달러잖아요. 그러면 0.001 BTC만큼 그게 이제 60달러 정도죠. 그 규모로 포지션을 열게 되는 겁니다. 이제 5배니까 60달러가 되려면 약 12달러 정도 사용해서 60달러 규모의 포지션을 열겠죠. 곱하기 5니까요. 그리고 다시 한번 눌러서 이 아래쪽에 있는 USDT 단위. 이 USDT 단위는 우리가 목표로 하는 포지션에 USDT 규모를 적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USDT 선택하고 여기에 300이라고 넣고 주문을 하면요. 지금 5배니까 약 60달러 정도 돈을 써서 300달러 규모가 되게끔 포지션이 열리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저희는 USDT 단위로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필수 개념은 설명을 다 했고요. 바로 숏 포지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확인을 하면서 가볼게요. 비트코인 선물 마켓에 있고요. 그리고 격리 5배에 one-way 모드. 그리고 이걸 눌러보면 우리가 limit 지정가, 마켓 시장가를 선택할 수 있고요. 빙엑스는 호가벽이 아주 탄탄한 편이기 때문에 시장가로 긁어도 상관이 별로 없습니다. 저도 마켓으로 해볼게요. 자, 그리고 USDT 단위로 하고 여기에는 이제 이 정도 규모로 포지션을 열도록 할게요. 자, 다음으로 아래쪽에 TP/SL 이거는 포지션을 잡고 나서 종료할 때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숏 버튼을 눌러서 포지션 오픈해볼게요. 포지션이 오픈이 되었습니다. 스크롤을 내려볼게요. 그럼 이렇게 포지션 상태 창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꼭 필요한 개념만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Unrealized PNL은 미실현 손익이라고 해서 가격에 따라 계속 바뀌는 손익금을 나타냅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게 수익률 또는 손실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이는 이 포지션, 이게 이제 포지션 규모인데요. 옆에 있는 마진, 이건 담보금이에요. 우리가 5배로 잡았으니까 100 USDT가 되려면 약 20 USDT 정도는 담보가 있어야겠죠. 다음으로 옆에 있는 리스크, 이건 위험률인데요. 이게 100% 되면 포지션이 청산합니다. 지금 숏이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 2%도 같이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우리가 숏 대신 롱을 잡았다. 그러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2%도 같이 올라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average open price는 평균 진입 가격을 말해요. 소위 말하는 평단입니다. 우리가 지금 63,181.5달러에 숏 포지션을 들어간 거예요. 지금 이 가격보다 비트가 살짝 올라서 이제 마이너스로 미실현 손익이 찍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마크 프라이스는 중요한 가격인데 이게 시장 평균 가격이라고 합니다. 주요 메이저 거래소들의 비트코인 현물 가격을 평균 내서 받아오는 가격이에요. 이 가격이 만약에 옆에 보이는 이 liquid price, 청산 가격까지 올라가 버리면 지금 숏이니까 이 포지션이 청산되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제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지금 여기서 보면 지금 체결되는 가격은 63,200달러 정도 마크 프라이스랑 약간 달라요. 실제 체결되는 가격이 이게 청산 가격까지 갔다고 해서 포지션이 청산되는 게 아니고요. 이 평균값을 뜻하는 마크 프라이스가 청산 가격까지 와야 그때 포지션이 청산되는 겁니다. 이걸 꼭 알아두시기 바랄게요. 자, 다음으로 소위 stop loss라고 불리는 TP와 SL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러볼게요. 그럼 기본적으로 두 개가 나오죠. 위에 있는 take profit은 예약 익절을 뜻하고요. 아래에 있는 스탑 로스는 예약 손절을 뜻합니다. 먼저 take profit을 눌러볼게요. 그럼 제가 미리 입력을 해둔 값이 여기 보이죠. 지금 6만으로 가격이 내려가면 지금 숏이니까 익절이죠. 6만까지 가격이 내려갔을 경우 얼마만큼 종료할 거냐? 저는 이제 100% 전부 다 종료를 하겠다. 여기서 OK를 누르면 예약 주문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스탑 로스를 눌러보면요. 제가 미리 입력을 해놨는데 지금 가격이 65,000달러까지 만약 올라갈 경우 지금 해당 포지션을 그때 손절을 해라. 이런 주문을 예약 거는 거고요. 수량은 이렇게 100% 해놓을 경우 65,000까지 갔을 때 모든 수량을 손절해라. 이런 주문이 나가겠죠. 익절이면 아까 전에 예약해둔 take profit이 나갈 거고요. 이제 OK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TP와 SL이 모두 설정이 되었습니다. 이 상태로 TP와 SL 가격까지 기다리면 포지션이 종료가 되겠죠. 그렇지만 지금 가격보다 너무 먼 가격이 있기 때문에 우선은 이 포지션을 바로 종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close 버튼을 누르고요. 그럼 우리가 포지션을 종료를 어떻게 할 건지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지정가 종료를 할 수도 있고요. 마켓 시장가로 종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마켓 시장가로 종료해보도록 할게요. 주문할 수량을 설정하고 OK 눌러보겠습니다. 이러면 포지션이 종료가 되었죠. 아주 약간 수익을 내고 포지션이 종료가 된 겁니다. 여기까지 가입부터 입금 거래까지 설명해드렸습니다. 중간중간 모르는 부분이 있으시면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